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환수사 맞이 성장 패키지라는 이름의 재련 패키지가 나왔으니 이거 효율을 계산해 보도록 하자. 시세는 2025년 1월 8일 인게임 기준이며 3tier와 4tier로 나눠서 계산을 하되 거래가 불가능한 애들은 같이 계산해서 제외했다. 먼저 3tier 재료로 받을 경우를 보자. 3tier의 경우 숨결은 태양의 축복으로 받는 게 가장 효율이 좋고 그 다음은 은총, 제일 구린 게 가호다. 이제 효율표를 보자. 모든 물품을 다 포함했을 때의 효율을 기준으로 물건을 하나씩 뺐을 때의 효율도 계산해놨다. 3tier의 경우 모든 재련 재료를 포함하면 이득은 33만 4,587원의 이득률 608%, 골드 대 현금 비율로 보면 100골드당 8원이 된다. 3tier의 경우 명파의 가치가 가장 높은데 명파를 제외한 효율을 보면 14만 6,202원 이득의 이득률 266%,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골드당 16원이 되어 가찍히 명파를 제외하고 보더라도 굉장히 맛있는 패키지임을 알 수 있다. 이번에는 4tier 기준이다. 4tier 숨결의 경우 빙하의 숨결이 쥐꼬리만큼 더 효율이 좋은데 진짜 말 그대로 쥐꼬리만큼이라 용암이든 빙하든 아무거나 받아도 된다. 4tier의 효율도 동일하게 살펴보면 모든 물품을 포함하면 45,571원 이득의 이득률은 83%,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골드당 32원이 된다. 4tier의 경우 가장 가치가 높은 구성품은 운파였는데 운파를 제외하면 2,052원 이득의 이득률은 4%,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골드당 58원까지 뚝 떨어진다. 숨결은 운파보다는 상황이 나으나 그래도 효율이 엄청 좋다고는 할 수 없으므로 숨결과 운파가 필요없는 사람이라면 굳이 구입할 필요는 없다. 다만 기존 캐릭터에 쓰는 게 아니라 신규 캐릭터에 쓰는 사람의 경우 내가 효율 계산에서 제외한 엘릭서, 어둠뿔, 초월 복원권 등도 있으므로 4tier 기준으로도 현금의 여유가 된다면 일단 구매하는 게 좋긴 하다. 이 영상에서 알려줄 건 이게 끝이다. 난 이제 림레이크 밀러 가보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